안녕하세요. 현생이 바빠서 접기를 반복하다가 일이 좀 안정돼서 지금부터 쭉 달리려고 합니다. 하필이면 카즈하 패싱을 해버렸습니다. 벌써 좆된 거에 냄새가 느껴진다. 일단 주력 파티 육성 완료 후 나선 배경 <laughs> 36별 도전이 목표입니다. 뭔가 그런 느낌이다. 제가 회사를 출근하는데 일단 급한 대로 출근은 했지만 지갑을 놓고 내렸습니다. 뭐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이제 지갑이 돌아왔지만 지갑이 돌아온 걸 딱 열어보니까 신분증이랑 카드만 남아있고 현금은 다 달아져 있는. 경험한 적이 있거든. 나 그 뭐냐 옛날에 어디였지? 천안이었나? 천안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지갑이 이제 안 돌아오겠구나 이러고 있는데 돌아오더라고. 진짜로 누군가 그 우편함에 넣어주면 이렇게 돌아온다며. 그래서 현금 남아있나 해서 20만원인가 넣어놨거든. 탁 여니까 현금이 하나도 없어져 있어. 육성 순서 방향을 어떻게 생각하는 파티. 자, 일단 종려 천암사 치치치입니다만 관홍, 페보 삼지 어떻게 나올까요? 관홍을 뽑았다. 타이나리 뽑았어요? 직장이 안정되니까 가차부터 하고 있는 건가? 관홍이랑 종려? 일단 종려 좀 잠깐 볼게요. 타이나리? 역시. 사냥꾼의 길까지. 관홍의 창. 몇 재련이야? 이렇게 한 자루만? 제일 좋은 거는 이거예요. 스카이, 마로. 관홍보다 이게 스탯 맞추기가 더 쉬워요. 룩이 좀 쓰레기여서 그렇지. 생각하는 파티. 유라이덴, 로자리아, 치치. 왜 유라이덴에 치치? 다이루크, 야란, 종려, 베넷. 타이나리, 콜레이, 피슬, 시노부. 아, 번개를 두 개 넣고 풀을 하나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타이나리 하나에 콜레이가 아니라 여기가 야에미코가 들어야 돼요. 타이나리, 야에미코, 피슬, 시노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번개 쪽 원소 반응은 풀 한번 부착시켜 놓으면은 한 몇 초 가요. 지속이 되게 길어요. 그래서 굳이 이 풀을 두 개 쓸 필요가 없어요. 아니면은 여기가 사이노가 될 수도 있겠죠. 뭐 two main deal 체제 해가지고. 다이루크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제일 정신건강에 좋은데. 뭐 무기 있어요? 유라이덴 하나랑 다른 거 플러스 알파 하나로 쓰는 게 나와 보이는데. 대검캐를 좋아한다고요? 좋아하지 마세요. 이 게임 대검 좀 솔직히 이토 빼고는 그렇게 좋은 대우를 못 받아요. 저라면 종려 넣을 바에 여기다가 그냥 불 3개 넣고 물 하나 넣는 게 나은 것 같은데요. 불 3개 넣고 물 하나. 차라리 이게 낫지. 이러면 원소가 안 비거든. 원소가 안 비어서 딜이 세요. 다이루크는 여기서 뭐 해주면 되냐면은 향릉 배터리만 해주면 돼요. 흠, 하, 흠 하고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거 하고 그냥 불새 한번 촥 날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흠, 흠, 하. 그러면 향릉이 쩍쩍 차. 뭐 향릉이 와가지고 아 이러면서 자 다들 모여라 이러면은 애들이 탁 와가지고 휘인도 한번 딱 돌려주면은 좋아 죽어요. 그냥 몬스터들이. 다이루크 불새 데미지가 그냥 압도적으로 초라해 보이는 그런 딜이 나와버린다. 내 불새 막 6만 7만 뜨네 막 이러면서 취하고 있는데 화륜 돌리면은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하는데 처음 1만 1만 2만 탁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2만 이렇게 뜨는데 뭐지? 다이루크는 단발성인데 얘는 왜 이렇게 세냐? 이러고 있지 이제. 제일 이상적인 거는 베넷을 안 넣는 타이나리를 쓰는 거예요 사실은. 타이나리를 지금 야에미코 이런 거 존버하면서 쓰는 것도 되게 괜찮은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만 키우는 게 나아 보이는데 내 생각으로. 지금 아직 한참 뉴비라 3.2까지 금방 가거든요. 3.2까지. 그래서 뭐 나이다 뭐 아니면은 뭐 다른 애 플러스 알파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타이나리 전무에 지금 이 정도 있으면은 11층 정도까지는 3개만 써도 패요. 3개만 써도. 여기다 뭐 야란 넣고 그냥 평타질이나 해도 돼. 덱은 이렇게 두 가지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이루크는 그냥 빨리 포기하세요. 빨리. 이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데 다이가 지금 빵돌일 거 아니야. 잘해봐야 1돌일 거고. 근데 다이를 쓰겠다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너무너무 힘든 길이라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로. 그래서 야에미코 복각하면 야에미코 키우면 되거든. 그래서 덱은 이렇게 두 가지 정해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뭐 하면 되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전부 80을 만드세요. 전부. 그냥 무지성으로 여기 있는 걸 전부 80을 만든다. 무지성으로. 미코 이돌 전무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좀 빡셀 순 있어. 타이나리 제대로 쓰고 싶으면 미코 이돌이 맞긴 해요. 네, 맞긴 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카구라의 진이까지 들어주면 더 완벽하긴 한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긴 해봐야 될 것 같아. 코코미는 근데 왜 들고 오려고 하는 거야? 코코미는 뭐 나중에 풀이랑 좋을까봐? 코미는 솔직히 미지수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코코미는. 근데 지금 당장 덱만 보고 뽑을 가치가 있냐고 물어보면 1도 없고, 풀이랑 쓰기 위해서 쓴다고 하면은 쓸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당장에 값어치는 없어요 본주님한테 기준으로. 모험 레벨 50이었죠 딱. 약한 레진 다 아니야, 약한 레진 남아있었겠다. 시간이 없었으니까. 유라이덴은 괜찮은데요 뉴비치곤. 뉴비치곤 괜찮아요. 이 정도면 10층까지는 밀 수 있어요. 이거 두 개 spec up 안 해도 당장 10층 11층 정도까지 이거 두 개 spec up 안 해도 되고. 절연의 기치로 바꾸세요. 얘는 절연의 기치로. 네, 알겠죠? 절연의 기치로 바꾸시고요. 왜 왕실 쓰지 마세요. 베넷이 왕실 담당이라 아까 그 덱에서는 얘가 할 게 없어요. 두 번째, 자 타이나리. 악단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마 없겠죠. 예, 한 개도 있을 리가 없지 2레벨 때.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 뭐냐 이름이 그 도금 세트 있죠. 도금 세트. 도금 세트 캐러 가면 되는데 방금 전 덱이 속성이 좀 여러 개였지. 그래서 도금이 원마가 100, 230인가 오르지. P3 풀세트, 풀세트. 그래서 P3 풀세트, 얘가 도금 세트 해가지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나중에 천암 캐긴 해야 돼서 지금은 일단 이 정도로 쓰셔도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피가 16,000이잖아요. 꽃 강화해 주시고요. 꽃 꽃이랑 시계 강화하시고 꽃, 시계, 뚝배기. 이건 굳이 강화 안 해도 될 것 같고 강화하려면 해도 돼요. 뭐 HP, HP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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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강화하세요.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옵션이? 그냥 다 강화해서 쓰세요. 이 덱이 좋은 건 절대 아니에요. 야란 발사대가 없어서. 근데 그게 돼요. 처음에 피슬 깔아놓고 타이나리로 극딜 한번 땡겨주고 그 다음에 야란으로 딜 좀 하다가 천성 떨구고 다시 이제 타이나리 돌려주고 이 사이클은 되거든요. 지금 절연의 기치 캐릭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애들 레벨, 무기 강화 전부 80강 이상. 여기서 무기 레벨 좀 낮아도 되는 애를 얘기해 줄게요. 무기 레벨 좀 낮아도 되는 애가 종려, 야란. 야란은 한 종려야란 한 70강 정도 일단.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낮아도 되는 애가 피슬 80강 정도. 일단은 무기 강화. 무기 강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무기 강화 빠듯하게 해주면 5개 정도는 멀쩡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유라이덴 무기 강화 90, 타이나리 90 이거 해주시고, 이게 끝났다 라고 하면은 절연의 기치 가서 일단은 라이덴 50에 100 이런 거 만들지 말고요. 로자리아만 한 45에 한 70? 이 정도라도 맞춰보세요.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야란도 한 50에 한 100? 50에 한 80? 한 일단 야란 한 이 정도? 급할 필요가 없어요. 원충만 200. 얘는 원충, 얘도 원충 한 180? 한 이 정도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만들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 정도 하면은 바로 타이나리 그 도금 세트 캐러 가세요. 도금 세트 캐러 가면은 P3 풀성유물, 그 다음에 타이나리가 도금 세트 이렇게 쓰시면은 금방 될 거예요. 저거 끝나면 3.5 돼 있는 거죠. 야, 솔직히 이 정도 만드는 데는 한 버전이면 돼, 한 버전. 솔직하게 말해서 이건 좀 힘든데 위에 거 지금 그 수메르가 이것저것 많이 뿌려가지고 의외로 쉬워. 뭐라도 졸라 많이 주잖아. 보나마나 이분 아직 그거 뭐냐 이름이 연화공도 안 했을 텐데. 봐봐, 연화공도 안 돼 있잖아. 알고 있겠지만 연화공은 모라 덩어리예요. 그냥 연화공 가고 지금 층암거연에 저기 어디야 타이나리 있는 마을 어디야 거기 수메르 돌면은 한 700만 모란 생긴단 말이야. 모라는 걱정이 없어. 그럼 책도 어느 정도 나와. 그러면은 그냥 열심히 모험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모험을 못한다, 나는 모험이 너무 지쳤어, 더 이상 못해, 그러면은 저기 병원 가가지고 영양제 맞고 와가지고 다시 모험을 떠나세요. 영양제 맞으면서 모험을 떠나. 그 뭐 양파즙 이런 거 뭐 이렇게 꽂아주는 거 있잖아. 뭐 양파 수액 이런 거.
그런 거 맞아가지고 모험을 떠나. 진짜 모험가가 됐다 생각하고 이거 탐사도 올백 찍으려면은 올백은 오바고 올 70 정도는 찍어야 되는데 올 70 정도 찍으려면은 대충 한 2달 반에서 3달 걸리거든요. 거짓말 안 하고 직장인이면은 존나 힘들어요. 내가 하루에 2시간씩 매주 했었는데 이나즈마가 내가 2.6 버전에 80%가 넘었어요. 2.6 버전에. 연화궁이랑 다 돌아야 되고. 연화궁은 근데 좀 편해요. 예. 자, 여기서 이제 겹치는 거. 그 모험을 많이 떠나면 특성은 기본적으로 66은 돼야 한다. 아니, 66이라 하지만 6작은 돼야 한다. 여기서 예외가 되는 애는 베넷은 원퐁, 로자리아는 EQ, 그 다음에 라이덴, 타이, 평타, Q, 2 그냥 거의 적게 줘도 돼. 한 이 정도. 복붙해 드릴게요. 끝. 다음번 보러 갈게요. 아, 나 아직 내 것도 잘 못했는데 지금 바빠 죽겠다, 야. 어디 보자.